오, 맛있겠어.
왜냐면 바로 가져와서 까야 그래. 음, 까는 걸 몰랐다.
맞아. 아.
네, 그러면 어떻게 그냥 손으로 다 까셨어?
아유, 다 그냥 벌레 나서 버리고 뭐. 이게 이렇게 해서 나와. 오, 맛있겠다.
이거
근데 얼마에
키로에 천오백 원.
키로에?
키로에 천오백 원.
엄청 편해요. 집에 가서 그냥
이게 방법이 없- 이게 제일 나아요. 이것저것 해봤는데 도대체 보관이 안 돼요. 이게 제일 나아. 요거 조금만 집에 가서 더 까면 돼요. 그냥 생률로 먹어도 맛있고 밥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뭐. 이거 뭐 땅에도 묻어보고 김치냉장고에도 넣어보고 뭐 별짓을 다 해봤는데
네.
안 되더라고.
말려도 보고 뭐 했는데 벌레라고 뭐 다 안 돼.
김치냉장고에다 그래도 뭐 잘 보관하는 사람은 꽤 오래 보관하더라고요.
아유, 그래도 결국엔 망가져요.
응, 그래도 망가져
이게
네, 그러,
오래돼서.
답은 맞아.
그러기 전에 얼른 먹어야 돼.
네, 돈 내야지.
답은 답은 까는 거야.
네, 까서 냉동에 두는 게 제일 오래 가긴 해요.
예, 맞아요.
냉동.
감사합니다.
네. 구천 원.